안녕하세요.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병원 가는 걸 망설이셨던 적 있으신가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 아프면 병원에 가야 하는데 병원비 걱정에 선뜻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국가에서 의료비를 지원해드리는 아주 좋은 제도가 있답니다. 바로 의료급여 제도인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의료급여 신청 방법에 대해 제가 속 시원하게 그리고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복잡하게만 느껴졌던 의료급여, 제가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먼저 의료급여가 어떤 제도인지부터 알아볼까요? 첫째, 의료급여 제도는요, 한마디로 돈이 없어서 아파도 병원에 못 가는 일이 없도록 국가가 보장해주는 사회보장 제도예요. 건강보험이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한다면 의료급여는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저소득층이나 생활 유지 능력이 없는 분들에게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서 아플 때도 마음 편히 치료받으실 수 있도록 돕는 아주 중요한 제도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을 지키기 위한 든든한 버팀목 같은 거죠. 그럼 둘째, 누가 의료급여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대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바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분들이에요. 이분들은 또 일종 수급자와 이종 수급자로 나뉘는데요. 일을 하기 어려운 근로 무능력 가구, 결핵이나 희귀질환, 중증, 난치질환, 암, 중증 화상 같은 특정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 그리고 사회복지시설에 계신 분들이 여기에 해당돼요. 이분들은 국가에서 특별히 의료비를 지원해드리는 중요한 대상이랍니다. 두 번째는 다른 법에 의해 의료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이에요. 어떤 분들이 해당되는지 궁금하시죠? 예를 들어 재난이 발생했을 때 피해를 입으신 이재민분들, 우리 사회를 위해 희생하신 의사상자와 그 유족분들, 십팔 세 미만의 국내 입양아동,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국가유공자와 그 가족분들, 그리고 우리나라의 소중한 무형유산을 지키고 계신 국가무형유산 보유자와 그 가족분들도 포함돼요. 또한 북한 이탈 주민, 오일팔 민주화운동 관련자, 노숙인분들도 의료급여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보건복지부 장관이 특별히 의료급여가 필요하다고 인정한 분들도 대상이 된답니다. 이 외에도 임신 중이거나 출산하신 수급권자분들과 출생 후 이 세 미만의 영유아, 그리고 만 육십오 세 이상 의료급여 수급자 및 차상위계층 중에서 부분적으로 치아가 없는 어르신들도 포함될 수 있어요. 정말 다양한 분들이 의료급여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셋째, 이제 가장 중요한 의료급여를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신청 방법을 가장 궁금해하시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의료급여 신청은 조금 더 구체적인 정보가 필요해요.
신청은 해당 주민센터나 구청 등 가까운 관할 기관에 하시면 되는데요. 가장 정확한 신청 주체와 신청 장소, 그리고 필요한 서류들은 매년 업데이트되는 이천이십오 년 의료급여 사업 안내라는 공식 문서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이 문서는 주로 보건복지부 홈페이지나 각 지방자치단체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보통 연말이나 연초에 다음 해의 의료급여 사업 안내가 나오니 꼭 최신 자료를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필요한 서류는 개개인의 상황과 신청하는 의료급여의 종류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의한 수급자가 되시는 건지 아니면 다른 법에 의해 의료급여를 신청하는 건지에 따라 준비해야 할 서류가 달라질 수 있답니다. 방문하시기 전에 미리 관련 기관에 전화해서 본인에게 필요한 서류가 무엇인지 확인하고 가시면 훨씬 시간을 절약하고 편리하게 신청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담당 공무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테니 너무 걱정 마세요. 넷째, 의료급여를 받게 되면 어떤 의료 혜택을 누릴 수 있을까요? 의료급여는 단순히 병원비만 지원해주는 것이 아니에요. 진찰, 검사, 약제나 치료재료 지급, 그리고 처치나 수술, 예방과 재활치료, 입원, 간호, 심지어 이송까지 의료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거의 모든 조치에 대해 지원받으실 수 있어요. 건강보험과 마찬가지로 포괄적인 의료 서비스를 보장해드리는 거죠. 진료 절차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일반적으로 병원 진료는 일 단계부터 시작된답니다. 동네 의원이나 보건소 같은 일 차 의료급여기관을 먼저 이용하시는 것이 원칙이에요. 만약 일 차 기관에서 해결이 어렵다고 판단되면 의뢰서를 받아서 병원이나 종합병원 같은 이 차 의료급여기관으로 갈 수 있고요. 더 큰 치료나 전문 진료가 필요할 때는 상급 종합병원 같은 삼 차 의료급여기관으로 이동하게 된답니다. 물론 응급 상황이거나 분만 등 특정 경우에는 이런 단계를 거치지 않고 바로 이 차나 삼 차 기관을 이용할 수도 있으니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중요한 건 의료급여 의뢰서를 잘 챙기는 거예요. 다섯째, 의료급여를 받아도 본인 부담금이 있나요? 네, 의료급여 수급권자분들도 의료기관을 이용하실 때 약간의 본인 부담금이 발생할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건강보험에 비해 훨씬 적은 금액이거나 아예 없는 경우도 많답니다. 예를 들어 일종 수급자분이 입원하시면 본인 부담금이 전혀 없고요. 외래 진료 시에는 일 차 의원에서 천 원, 이 차 의료기관에서 천오백 원, 삼 차 의료기관에서 이천 원 정도를 내게 되세요. 약국에서는 오백 원만 내시면 된답니다.
이종 수급자분들의 경우에는 입원 시 총 의료비의 십 퍼센트를 부담하시게 되고 외래 진료 시에는 일 차 의원에서 천 원, 이 차나 삼 차 의료기관에서는 총 의료비의 십오 퍼센트를 부담하게 되세요. 약국에서는 역시 오백 원이에요. 이 본인 부담금은 의료급여가 적용되는 항목에만 해당되고요. 비급여 항목이나 선별급여 항목은 본인이 전액 부담해야 한다는 점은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도 큰 부담 없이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다는 것이 의료급여의 큰 장점이죠. 여섯째, 의료급여 수급자를 위한 추가 지원 사업도 있어요. 특히 장애를 가지고 계신 어르신들을 위한 희소식인데요. 의료급여 수급권자 중 장애인으로 등록되신 분들은 장애인 보조기기 지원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의족이나 보조기, 보청기, 휠체어 등 다양한 보조기기를 품목별 기준액 내에서 지원받을 수 있으니 필요하시다면 꼭 신청해보세요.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일곱째, 의료급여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어디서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가장 정확하고 최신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은 보건복지부 의료급여 안내 페이지와 찾기 쉬운 생활법령정보 웹사이트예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이천이십오 년 의료급여 사업 안내 피디에프 파일을 직접 다운로드하여 보시는 것이 가장 확실하답니다. 이 문서에는 모든 세부 내용이 빠짐없이 담겨 있을 거예요. 또한 거주하시는 동네 주민센터나 구청의 복지 담당 부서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전화로 문의하시면 가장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제가 오늘 설명해드린 내용은 이천이십오 년 의료급여 정책을 기준으로 말씀드린 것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정부 정책이나 법령은 언제든 바뀔 수 있으니 가장 정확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꼭 최신 자료를 확인하거나 관련 기관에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좋답니다. 어떠셨나요? 복잡하게만 느껴졌던 의료급여 제도가 이제는 조금 더 쉽게 느껴지시나요? 의료급여는 우리 어르신들이 아플 때 걱정 없이 치료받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실 수 있도록 국가가 마련한 소중한 제도예요. 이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이 의료급여 혜택을 알고 필요할 때 꼭 신청하셔서 건강한 생활을 이어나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가까운 주민센터나 구청에 문의해보세요. 항상 친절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